네, 반갑습니다. 내땅 찾아 삼만리TV 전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대신 가드립니다 특집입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매물 있으시면 구독 인증해 주시고 문자나 메일로 성함, 연락처, 궁금하신 매물 주소지 보내주시면 대신 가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시 임하면 노산리 729번지고요. 일단 저희 구독자분께서 문자 오셔가지고 이걸로 이제 의뢰를 요청하셨는데 혹시 가능하냐. 일단은 저희가 이제 이동 경로 중에 맞는 곳이 있으면 저희도 이제 뭐 무료로 이런 거는 대신 한번 가드리고, 궁금하신 매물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이제 주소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안동시 임하면 노산리 729번지 농지고요. 지금 일단 토지 및 건물 지분 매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분 매각은 그냥 안 건드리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 괜히 분쟁거리를 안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건물 조그만한 게 하나 있고요. 0.925 해배고 토지 면적 836 해배고, 요건 또 평수로 따지게 되면 253평 나오네요. 지금 7월 19일 날 매각 이제 예정이시고 이제 입찰인데 1,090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 토지 이제 현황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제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요게 아까 말씀드린 건축물인 것 같은데 이건 완전 철거해서 다시 써야 되겠는데요. 이제 본 땅의 모습이고 본 땅 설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레이트 지붕 아까 저게 맞네요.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고 자연환경 보전 지역입니다. 요건 한번 보시고 여기 전체 면적 3345해배 중에 이제 장원호 씨 지분, 이렇게 해가지고 4분의 1 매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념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수명마을 동쪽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의 산간 농경지대로서 농경지 및 단독주택, 임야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 여기는 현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진짜 공기는 진짜 좋습니다. 해발이 조금 높은 곳이었는데 차량 진입하는 데는 조금 어려웠었는데 일단은 가면 공기는 진짜 끝내주기 좋았습니다. 대상 토지까지 이제 농기계 접근이 가능하며 제반 교통 사정은 보통시됩니다. 일단 차량 이제 봉고 차량 충분히 잘 들어가셨고요. 일단 부정형 토지로서 동쪽 하향 경사지대에 위치하며 전으로 이용 중입니다. 일단 잘 관리되어 있었고요. 공유자 우선 매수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 유념하시고, 그 다음에 토지 이용 자연환경 보존지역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고, 이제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안동시 농업기술센터 쪽으로 옆으로 해서 쭉 이제 도로로 쭉 오다 보면 여기 저기 가시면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정자를 따라서 이제 쭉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계속 올라가죠. 해발이 계속 올라가게 되죠. 그 코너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오시면 여기 아까 마을에 하나 있는데 여기로 가셔서 여기로 쭉 오셔서 여기서 직진하셔가지고 여기서 내비에서는 여기로 알려주더라고. 계속 여기서 이제 이쪽 앞쪽으로 직진하셔서 이렇게 꺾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도로에서 마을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현장 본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 이제 마을에 올라온 모습입니다. 일단 길 따라 쭉 가고요. 저희도 맨 처음에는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재촬영했습니다. 길을 이제 지금 이제 실수 없이 현장에 딱 들어가도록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어떤 매물이든 일단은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건이나 일단 기본적으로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요건이 아주 큰 것 같고요. 현장 매물 자체는 진짜 공기도 좋고 물도 좋았고 주변에 이제 저수지도 하나 있는데 진짜 깨끗하고 좋았는데요. 여기는 안타깝게도 지분 매각이다 보니까 조금 유념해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 영상 이제 이쪽에 이제 현장 도착한 모습입니다. 아까 코너 이 부분, 아까 꺾이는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제 걸어 들어갔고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본 건물이고 요 앞에 이제 토지 잘 경작하고 계셨고요. 아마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셨겠죠. 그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토지를 아마 이렇게 지분 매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예, 계속 유지 잘 관리하고 있으시고 울타 잘 쳐져 있고 주변의 모습 되게 좋습니다. 차량 진입하는데 차 잘 들어와져 있고요. 주변에 축사 이런 거 없이 잘 좋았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저희 영상 촬영한 거는 올려드리고, 제 개인적 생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분 매각은 안 건드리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 영상으로 마치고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발로 뛰겠습니다. 내땅 찾아 삼만리TV 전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